백금은 금이 아니라는데 정말 그래? 백금은 금과는 다른 금속으로 물리적, 화학적 특성과 지질학적 발생 조건 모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백금과 금은 둘 다 귀금속으로 분류되지만 그 특성과 용도는 상당히 다릅니다. 아래에 백금과 금의 차이점과 각각의 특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 백금과 금의 기본 특성. 백금, 화학기호 PT와 금, 화학기호 O는 모두 주기율표의 전이 금속으로 귀금속에 속합니다. 그러나 이 두 금속은 물리적, 화학적 특성에서 크게 다릅니다. 화학적 특성. 백금은 주기율표에서 10족 원소에 속하며 원자번호 78을 가집니다. 금은 11족 원소에 속하며 원자번호 79를 가집니다. 이로 인해 두 금속은 서로 다른 화학적 성질을 나타냅니다. 물리적 특성. 백금은 은백색의 금속으로 매우 강하고 내식성이 뛰어납니다. 반면 금은 황금색의 금속으로 부드럽고 연성이 뛰어나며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백금은 금보다 밀도가 높고 녹는 점이 훨씬 높습니다. 2. 백금과 금의 발생. 백금과 금은 지질학적으로 다른 방식으로 형성되며 서로 다른 지역에서 채굴됩니다. 백금의 발생. 백금은 주로 마그마가 냉각되면서 형성되는 초염기성 암석에서 발견됩니다. 백금 매장지는 주로 러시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캐나다, 미국 등에서 발견됩니다. 백금은 종종 철, 니켈, 크롬 등의 금속과 함께 존재합니다. 금의 발생. 금은 주로 열수광맥, 사금층, 석영맥 등에서 발견됩니다. 열수광맥은 지열에 의해 생성된 고온의 물이 금을 용해시켜 운반한 후 온도가 낮아지면서 금이 침전되는 과정을 통해 형성됩니다. 금 매장지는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발견되며 주요 생산국으로는 중국, 호주, 미국, 러시아 등이 있습니다. 3. 백금과 금의 용도. 백금과 금은 각각 고유한 특성으로 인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백금의 용도. 백금은 주로 자동차 촉매 변환기, 전자제품, 의료기기, 화학 장비 등의 산업에서 사용됩니다. 특히 백금은 고온에서 안정성을 유지하며 산화와 부식을 방지하는 특성 때문에 촉매 재료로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백금은 귀금속 장신구 제작에도 사용됩니다. 금의 용도. 금은 주로 장신구, 전자제품, 금융투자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금은 화학적 안정성과 전기 전도성이 뛰어나 전자제품의 부품으로 많이 사용되며 부식에 강해 고급 전자제품의 커넥터나 회로에 사용됩니다. 또한 금은 재산 축적 수단으로도 널리 사용되며 중앙은행의 보유 자산으로도 중요합니다. 4. 백금과 금의 경제적 가치. 백금과 금은 모두 높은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지만 그 가격과 시장 동향은 상이합니다. 백금의 경제적 가치. 백금은 희귀한 금속으로 산업적 수요에 따라 가격이 변동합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의 촉매 변환기 수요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백금의 시장 가격은 공급과 수요, 특히 러시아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생산량에 크게 좌우됩니다. 금의 경제적 가치. 금은 안정적인 투자 자산으로 인식되며 경제적 불확실성 시기에 수요가 증가합니다. 금의 가격은 중앙은행의 금 보유량, 금 수요 및 공급, 세계 경제 상황 등에 따라 변동합니다. 금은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널리 인식되어 있습니다. 5. 결론. 백금은 금과는 다른 금속으로 물리적, 화학적, 지질학적 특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두 금속은 모두 귀금속으로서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다양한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백금과 금은 각각 고유한 특성과 용도로 인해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사용되며 시장에서도 다른 동향을 보입니다.